세안 타올을 한 번 쓰고 버리는 것은 낭비라고 느끼신다면 이케아에서 월 십만 개 판매되는 작은 걸레를 시도해보세요. 세안 타올에 누르고 아래로 누르기만 하면 고정됩니다. 세안 타올, 주방 물티슈, 휴지, 걸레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비어진 손잡이 디자인으로 욕실의 거울, 벽, 높은 곳의 유리를 닦는 데 좋습니다. 더러워지면 한 번 밀면 빠져서 손을 더럽히지 않고 걸레를 손으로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 집 모든 세안 타올과 오래된 걸레를 쉽게 고정할 수 있고 매우 견고해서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 직접 주방 캐비닛, 옷장, 유리, 창문을 닦는 데 사용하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 가볍게 밀면 자동으로 떨어집니다. 전체 과정에서 더러운 천에 손을 댈 필요가 없어서 전통적인 걸레보다 훨씬 편리합니다. 집안의 높은 곳이나 낮은 곳의 청소에도 사용할 수 있고 가볍고 힘들지 않습니다. 오래된 타올과 걸레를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. 일상 청소에 이것을 사용하면 많은 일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깨끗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시도해보세요. 저렴하고 사용하기도 쉽습니다. 제조사는 구매 후 만족하지 않거나 사용이 불편한 경우 배송비를 포함하여 무료로 환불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.